누구세요?
네? 왜요?
아니, 저희 집인데.
아, 죄송합니다.
아, 혹시 이유 언니 친구분이세요?
동생이 실례가 많습니다.
아, 아니에요. 아, 말씀 편하게 하셔도 돼요.
아진이에요.
아, 전 미래라고 합니다.
우리 이유랑은 어떤 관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저 친한 친구 소개로 잠깐 얹혀 살고 있어요.
미리 알았으면 뭐라도 사왔을 텐데.
어, 아니에요. 괜찮아요.
이유랑은 많이 다르죠?
네. 진짜 다르시네.
어렸을 땐 쌍둥이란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아, 진짜요? 아. <laughs> 왼쪽이 이유 언니죠?
아니요. 오른쪽이 이유예요.
진짜요?
이유가 어렸을 때는 참 얌전했거든요.
진짜요?
핑크 드레스 안 입혀주면 유치원 안 가겠다고 울던 게 엊그제 같은데.
응.
아, 음, 식사는 하셨어요?
괜찮아요.
음, 뭐 마실 거라도.
결명자차 있나요?
아니요.
그럼 괜찮습니다.
<laughs>
이유랑 닮았다고 생각하셨죠?
네. 아, 언니한테 전화를 제가 한번 해볼.
아니요.
네.
그냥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. 깜짝 놀래켜주러 온 거라.
음.
하실 일 있으시면 하셔도 돼요.
네. 보드게임 엄청 좋아하신다고.
맞아요. 어릴 때 이유랑 많이 했거든요. 둘 다 승부욕이 엄청나서 하루는 부루마블 하다가 응급실에 갔어요.
왜요?
손님이라고 괜히 안 봐주셔도 돼요.
네.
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.
음. <laughs> 가시게요?
약속이 있어서요?
아, 오셨다고 전해드릴까요?
아니요. 놀래켜주고 싶어서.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
네. 아, 조심히 가세요.